퀸을 보고 메리아스에 빠졌어. 아, 그래요? 퀸을 보고? 아, 퀸을 보고 메리아스에 빠지다니. 퀸을 보고 락에 빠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들도 빨리 어, 락에 빠지세요. 락 매니아가 되어보세요. 어, 양꼬치님은 왜 그런 생각을 하시는 거죠? 내가 할 수 있을까? 근데 사실 걱정이 먼저 된다는 건 배우고 싶은 마음이 덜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내가 진짜 배우고 싶으면 남들이 야, 이거 진짜 무리야 라고 말해도 안 들리죠. 어, 나는 무조건 해야 돼. 질러야 돼. 어, 자기가 진짜 하고 싶으면 그래요. 어, 아직 열정이 부족한 거지. 어떻게 생각해보면. 아, 근데 락 음악을 좋아하지 않는데 기타에 빠져들기는 쉽지 않지 않나요? 보통 락 음악이나 블루스라든지 어, 일렉 기타에 빠져들려면 그 일렉 기타가 나오는 그런 장르들을 좋아해야죠. 음, 그래서 그 내가 좋아하는 곡을 연주하고 싶다. 어, 이런 생각이 들어서 배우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아, 락을 좋아한다고요? 어떤 락 좋아하세요? 대부분 그 악기를 하고 밴드를 하는 사람들 보면 어, 음악을 좋아하다 보니까 어, 좋아하는 곡을 연주해보고 싶어. 그러니까 마치 좋아하는 곡 부르고 싶은 것처럼 좋아하는 곡 연주하고 싶어서 악기를 배우게 되는 거죠. 아, 일본 밴드도 좋아하고 한국의 발라드 락. 아, 한국식 락 발라드 이런 거. 아, 락 너무 좋아. 아, 그래도 락 좋아하는 분들이 좀 계시네요. 그쵸? 제일 좋아하는 게 한국의 발라드 락. 어, 한국의 발라드 락 중에 최애곡 있을까요? 최애곡이나 최애 가수. 여성 보컬이 부르는 헤비메탈. 아, 여성 보컬이 부르는 헤비메탈도 정말 좋다. 어, 갑자기 그 밴드 생각나네요. 구아노 에입스 아세요? 여성 보컬인데 growling하고 막 그런 가수거든요. 구아노 에입스 들어보셨나요? 한번 들어보세요. 구아노 에입스에 제가 아는 곡이 그 Open Your Eyes였나? 뭐 이런 노래가 있어요. 구아노 에입스는 growling도 하고 <laughs> 어, 처음에 듣고 약간 충격이었어. 그래서 우와, 이런 가수가 있네? 하고 놀랐었던 기억이 나요. 음, 버즈 노래를 좋아한다? 음, 버즈 재결합했다는 얘기를 들은 것 같아. 아, 버즈는 가사가 너무 좋다. 아, 그런 류 가사 좋아하세요? 사랑 타령 좋아하시나요? <laughs> 아, 사랑 타령이라 말하니까 되게 웃기지만. 아, 그런 가사 좋아하시나요? 근데 우리나라 그 락발라드들 보면 거의 다 사랑 얘기잖아. 사랑 타령이잖아. 아닌가요? 아니에요? 버즈 노래 중에 가사 좋은 거 하나 얘기해 주세요. 검색해보게. 아, 제가 버즈하고는 또 인연이 있지. 저 버즈 콘서트도 가본 사람입니다. 버즈는 그래서 조금 알아. 남자들의 가슴속에 언제나 존재해요? 아, 그런가요? 오. 아, 이렇게 또 버즈가 남자들의 가슴속에 존재하다니. 어, 생각나네요. 버즈 콘서트에 친구들과 함께 갔던 기억. 사랑하지 않은 것처럼 모놀로그. 아, 그래요? 아는 노래는 아니네요. 검색해볼게요.
사랑 노래 맞는데 이것도? 아니, 가사가 좋다고 하길래 사랑 타령 좋아하시나 물었더니 아니라며. 응, 사랑 노래잖아. 왜 아닌 척했어? 응. 한국에 그런 노래만 있다고? 아니에요. 자우림, 신해철 이런 가수들 보면 사랑 타령 아니야. 가사가 얼마나 좋은데. 이런 데서 주무시면 얼어 죽어요. 들어보세요. 제가 전에 한번 추천했던 이런 데서 주무시면 얼어 죽어요. 아저씨 어서 일어나요. 길에서 자면 큰일 나. 어, 이런 노래도 있어요. 어, 굉장히 유쾌한 아저씨 어서 일어나요. 이런 노래예요. <laughs> 자우림은 일칠일칠 일칠칠. 아, 그런 노래가 있어요? 일칠일칠 일칠칠. 이 노래는 처음 들어보네요. 뭔가 그 상큼한 노래인가 봐요. 그쵸? 아, 저는 사실 제가 가요를 잘 안 듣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가사 때문에 안 듣는 것도 살짝 있어, 사실은. 어떤 노래를 들었는데 노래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와, 이 노래 되게 좋다 하고 막 들었는데 생각 없이 듣다가 가사를 곱씹어 들어보면 어, 가사가 너무 이상해. 어, 이런 경우 되게 많거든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laughs> 어, 그래서 가사가, 가사를 모르는 게 나을 정도. 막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도 락발라드 좋아해요. 어, 락발라드 그 좋은 노래들 많잖아요. 그쵸? 서양 노래 중에 그런 케이스 많아. <laughs> 맞아요. 어, 근데 어차피 못 알아들어서 상관없어. 가사가 없는 노래를 들으면 된다. 아, 그런가요? 아, 근데 이제 그 제가 말한 그 사랑 노래여도 가사가 그냥 괜찮은 것들도 있고, 아, 왜, 왜, 가사 왜 이래? 이런 것도 있고. <laughs> 그렇죠. 그렇지 않나요? 음. 근데 정말, 어, 가사가 왜 이래 싶은 곡들은 약간, 어, 좀 듣기 좀 꺼려지더라고요. 그렇지 않나요? 경음악. 아, 아, 가사 없는 곡 하니까 제가 그 좋아하는 곡 하나 추천해 드릴까요? 가사가 없는 제가 좋아하는 곡이 있어요. 이걸 추천하면 여러분들이 들어보고 아, 나도 반했어 말씀해 주실까? 어, 어, 이 곡은요, 어떤 느낌이냐면요. 이 곡을 들으면 하늘을 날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어, 그래서, 어, 이 곡을 틀어놓고 눈을 감고 있잖아요. 눈을 감고 이 곡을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면 하늘을 막 날다가 갑자기 하늘에서 추락하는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이 들어요. <laughs> 어, 아, 이 노래 너무 좋아. 응. 한번 들어보세요. 음, 제목이 왜 저런 제목일까 좀 궁금한데, 어, 저는 어쨌든 이 곡을 들으면 하늘을 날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되게 평화로움과, 어, 그 하늘의 구름의 공기가 느껴진달까요? 어, 너무 좋아하는 곡이에요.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음, 혹시 듣게 되면 어, 뭐가 떠오르는지 한번 이야기를 들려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하늘을 나는 상상이 됐는데 다른 사람들이 들을 땐 어떨지 좀 궁금하네요. 드라마 피아노에 나오는 오에스티 테마곡 억관이 탱고, 아, 이런 곡도 있어요. 음, 어, 그 가사가 없어서 상상돼. 어, 사실 그 노래에는 마음이 담긴다고 하잖아요. 저는 그래서 외국 노래들 좋아하는 이유 중에 약간 뭔가 마음이 담기는 느낌이 드는 노래들이 있거든요. 가사를 몰라도. 아, 물론 가끔 아까 말한 것처럼 노래 되게 좋아했었는데 가사가 왜 이래 하는 곡들도 있는데 들었는데 음, 뭔가 못 알아들어도 알아들을 것 같은 어, 이런 마음이 전해지는 이런 곡들도 있고 하니까. 아, 소리를 지르는 게 있어도 괜찮다. 아, 그 원래 소리 지르는 그 락 발라드 같은 거를 좋아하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쵸? 우리나라에서는 그래도 어, 락 발라드는 좀 괜찮지 않나. 그나마 인기가. 어, 되게 마이너한 장르인데 그래도 음. 아, 저도 락 발라드 중에 좋아하는 곡 몇 개 있어요. 한국 노래들 중에서 뭐가 있을까? 제목이 기억 안 나네요. <laughs> 어, 다음에 한번 버즈 노래도 한번 불러드릴게요. 전에 그 여러분들이 신청하신. 그러면 여러분들이 좋아하실까요? 버즈는 남자들의 가슴속에 있으니까 버즈 노래 제가 부르면 욕하나요? 나의 버즈는 그러지 않아? 이러면서. <laughs> 아닌가? <laughs> 아, 그게 좀 걱정되네요. 어, 괜히 불렀더니 나의 버즈는 그러지 않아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쵸? 아, 그래요? <laughs>